북한은 핵실험장을 완전 폐기했다고 하지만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 갱도 입구가 무너졌다는 것뿐입니다. 특히 실제 핵실험이 이루어지는 갱도의 가장 안쪽 지점, 기폭실은 건재한 것으로 보여 나중에 추가 검증이 필요해 보입니다. 안영인 기자입니다.
굉음과 함께 갱도 입구가 무너져 내립니다. 잠시 뒤 다시 한 차례 폭음과 함께 입구에서 흙과 돌이 솟구쳐 나옵니다. 북측은 밖에서 폭파되고 안에서 분출했다며 갱도 내부까지 폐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안악에서부터 분출이 있었다, 폭발이 있었단 말입니다. 입구만 폭발했으면 그런 현상 나타난답니다.
북한의 주장대로 갱도가 내부까지 막혔다면 재사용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상만 봐서는 갱도 내부가 어디까지 얼마나 막혔는지 알 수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전문가들이 갔더라도 뭔가 유의미한 자료를 찾기는 시간이 너무 부족했고 그리고 접근이 너무 제한적이었다.
북측은 폭파 전에 갱도 입구에서 5에서 20m 정도만 공개했습니다. 그 뒤는 막혀 있어 폭약이 설치됐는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핵폭발이 이루어지는 갱도 가장 안쪽 기폭실은 그대로 둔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이 현장에서 공개한 지도에도 입구와 갱도 중간 두 곳만 폭파 지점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기폭실은 건재한 겁니다.
기폭실을 완전히 폭파시켜야 폐기라고 보겠고요. 중간에 통로만 폭파시켜서는 폐기보다는 폐쇄에 가깝다고 봅니다.
갱도를 막고 있는 돌은 치우면 언제든 원상복구가 가능한 만큼 비핵화 과정에서 추가 검증이 불가피합니다. SBS 안영인입니다.